예, 반갑습니다. 765번 C단계 첫 번째 문항입니다. 보겠습니다. 3차 방정식의 PX는 3차 방정식, 3차니까 우리 친구는 근이 3개 있겠지. 그 근을, 한 근을 우리 친구는 알파라고 했고, 이 한 근을 알파, 그 다음에 한 근을 베타, 한 근을 감마라고 했네, 우리 친구들. 지금 무슨 소리냐면, 그렇지? X 대신 알파를 넣으면 성립한다는 거지. P 알파는 0. X 대신 베타를 넣으면 성립한다는 거지. P 베타는 0. X 대신 감마를 넣으면 성립한다는 거지. 이렇게 꼼꼼하게. 이렇게 식이 만족한다는 거야, 우리 친구들. 됐습니까? 또는 우리 친구들 이 PX 3차식에는 우리 친구들 알파를 넣으면 0이 되니까 x 마이너스 알파의 인수를 가지고 있고, 베타를 넣으면 0이 되니까 x 마이너스 베타의 인수를 가지고 있고, 감마니까 x 마이너스 감마의 인수를 가지고 있다는 거지. 물론 최고차항 계수는 모르니까 뭐 a라고 할까? 뭐 이런 식으로 고칠 수 있지. 항상 입맛대로 첫 번째를 쓸지 두 번째를 쓸지는 너도 몰라 나도 몰라. 항상 이걸 머릿속에 빡빡빡 튀어나와야 돼. 됐니? 만약에 우리 친구들 3차식 계수를 가르쳐줬다면 아마 두 번째 걸 써먹을 가능성이 농후해. 열나 짙어. 오케이? 지금 모르니까 이거 아니면 이거야. 보겠습니다. 그때 세 근의 합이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는 15, 15래. 그때 P 3x 마이너스 1은 0에 세 근의 합을 구하라고 했지, 우리 친구들. 됐니? 어머나 세상에 는 0꼴, 는 0꼴, 는 0꼴, 는 0꼴. 오, 이놈이 알파이면, 그렇지? 이놈이 알파이면 는 0이 성립하지. 이놈이 베타이면 는 0이면 성립하죠. 이놈이 감마면 는 0 성립하지. 아, 그렇구나. 3x-1이 알파면 성립하는 거고, 그렇지? 3x-1이 베타면 성립하는 거고, 그 다음에 3x-1이 감마면 성립하는 거지. 그런데 근이라는 건 뭐야? x가 근이잖아. 그치? x가 근이잖아. 근이라는 건 뭐라고? x가 근이잖아. 그러면 3x는, 그렇지? 알파 플러스 1에서 x의 근은 3분의 알파 플러스 1이 되겠다. 이놈은 뭐겠어? 똑같은 꼴이니까 3분의 베타 플러스 1이 되겠지. 이놈은 뭐겠어? 3분의 감마 플러스 1이겠지. 그렇죠? 이 세 근의 합, 세 근의 합을 구하라는 거잖아. 됐나요? 항상 이런 문제가 나오면 딱 이게 빡 떠올라야 돼. 오케이? 제일 쌈티난 거 뭐야? PX는 3차식이니까 최고차수 모르니까 AX의 세제곱 플러스 BX의 제곱 플러스 CX 플러스 D. 그래, 이것도 세 번째. 이 세 가지를 빡빡빡 떠올라야 돼. 이건 좀 쌍티난 거야. 잘 안 써먹어. 왜? 미지수가 A, B, C, D 열라뻥 따위 많으니까. 됐니? 됐어요? 예, 됐죠. 그럼 세 근의 합은 상수네. 3분의 알파 플러스 1 더하기 3분의 베타 플러스 1 더하기 3분의 감마 플러스 1. 야, 우리 통분할 필요 없네. 생유 3분의. 우리가 아는 조건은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 값 아니까 이걸 묶어야 되겠지, 이쁘게. 그렇지? 됐니 우리 친구들? 1 더하기 1 더하기 1은 좀 어렵다. 3이지. 그렇지. 그래서 이 세 수의 합은 얼마야? 15죠 우리 친구들. 15를 넣으면 3분의 18이네. 답은 6, 6이 되겠어. 됐니 우리 친구들? 아, 이런 조건들이 나오면 하나 두식이 석삼인데 하나 두식이 정도는 빡빡빡 떠오르고 어떤 걸 써먹을까 고민해보자. 됐나요 우리 친구들? 예.